김정우입니다. 오늘은 터닝메카드 새로운 게 개봉됐는데 오늘은 이거 근데 있잖아, 그거 김대홍의 레고총 그거를 모르고 빼버렸어요. 그게 못 받았거든요. 그리고 한 개 더 있어요. 근데 그게 그거 레고, 그거 김대홍 레고 그것도 잊어버렸거든요. 이거 다음 주에 올릴 테니까 잘 봐주시고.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일단 차와 카드와 만나면 아니요. 카드가 차와 만나면 메카니멀로 변신한다. 이렇게 돼 있는데 메카니멀이 뭔지 모르겠어요. 메카니멀. 아, 캐릭터. 캐릭터라는 뜻인가? 어쨌든 윙톡 아니고 여기 아니고 여기 있습니다. 예반. 일단 이렇게 뒤집습니다. 뒤집었죠. 그리고 여기를 딱 하면 이렇게 메카니멀로 변신합니다. 예반 슈퍼대시. 여기 이제 메도사가 변신할 차례죠. 메도사는 코브라를 변신하는 거예요. 어둠의 신사. 어둠의 신사예요. 어둠의 신사. 신사. 어둠의 제왕. 코브라 잘 안 변신돼요. 일단 메도사니까 이제 나백작으로 해보겠습니다. 일단 나백작. 나백작 카드 두 개인데 이거 어떡하지? 나백작 구입해야 되나? 아니고. 일단은 여기 딱 끼워주면 메카니멀로 변신합니다. 아, 역시 잘 안 되는구나. 할 수 없지. 최고의 수단이다. 야야야야야. 잘 좀 대라 제발. 야야야야야야야야. 꼭 이렇게 해야만 변신된다니까. 됐어. <laughs> 메도사는, 베노사는 잘 구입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잘 안 되거든요.
왔나 밥 먹으러 온나? 빨리.
아빠!
아빠 온다 온다.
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봤는데 일단 이 판을 39,000원, 이거 한 5,000원 정도, 이건 한 6,000원. 이거 얘가 주인공입니다. 근데 마크 잘못 붙였어요. 마크 여기 마크를 이렇게 공장에서 만들 때 잘못 붙였나봐요. 이건 잘 붙였어요. 이거 검은 마크 맞으니까. 이 피닉스는 무슨 마크인지 너무 궁금해. 아, 레드 마크. 레드스 컬. 이거 30이에요. 그냥 30, 30. 제일 작은 거 있어요. 바로 20. 매독작. 매독, 나백작인데, 나백작. 나백작 공중곡인데 있잖아. 이 지금 20이에요, 20. 그럼 일단 싸우겠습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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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망이! 승리! 그럼 이상으로 일단 자동차로 변신할 때는 일단 요걸 해야 되고, 요걸 이렇게 딱 접은 다음에 이걸 하고
김대홍 텔레비 끄고.
이런 것만 되겠습니다. 끝.